자, 쿡방. 저도 약속이 없었어요. 나 근데 머리가 왜 이렇게 안 났지? 숟가락 이거 얼마나 넣어야 되지? 나 레시피 안 보고 하거든? 그냥 두 숟갈 부으면 되겠지? 그냥 이 정도 할게요. 나 고추장하고 물엿만 넣어서 할 거예요. 이번에 한약 떡볶이요? <laughs> 뭔 소리야. 자, 이번에 이거 알아서 풀리는 거 알지? 그냥 놔둘게요. 두 숟가락 넣고요. 잠시만요. 칼질 보여줘야지. 고춧가루도 안 넣을 거야. 그냥 고추장하고 물엿만 넣을 거야. 네, 설탕 대신 물엿이요. 맛이 망하면 어떡하냐고? <laughs> 망하진 않을걸요? <laughs> 방금 남은 거. 양파 써는 거 보여줄게, 여러분. 고수, 나 고수야. 잘 봐. 당근은 조금만 넣자. 색감만 내야 되니까. 어? 어떻게 써야지? 이거? 채 썰게요. 아, 손 안 다쳐. 아니, 이거, 야, 손, 아니, 칼질 할 때 여러분, 이렇게 하면 손 안 다쳐요. 이렇게 하면. 손에 다칠 수가 없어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등에다가 하는 거라서. 이 정도만 넣을게요. 당근 별로 안 좋아해. 파는 좋아해요. 파를 좀 많이 넣어야 돼. 끓고 있다, 벌써. 파는 좀 큼지막하게. 이렇게. 오, 냄새, 떡볶이 냄새 벌써. 아니야, 이거 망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진짜로. 아니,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멋있는 척하기. 하지만 1도 맛없죠. 약 먹었는데 머리 아파. 근데 이 정도, 이거는 그냥 넣으면 돼. 맛이, 그때도 그랬잖아. <laughs> 아, 그때도 그랬나요? 하나는 채 썰어 놔야겠다, 그냥. 나 양파는, 나 마늘은 진짜 잘 써는 것 같아. 인정? 여러분? 마늘은 개 잘 썰지. 잘 썰죠, 잘 썰죠. 근데 떡볶이는 진짜 맛이 없어. 떡볶이. 그리고 떡도 여러분 맛있는 떡. 하나 먹어볼까요? 쫀득쫀득한 떡. 그냥 먹어도 맛있어. 근데 나 얼굴이 안 보이는데? 저는 밀떡이 좋아요. 쌀떡보다. 물엿 좀 넣을게요. 많이 넣을게요. 이 정도 너무 많이 넣었나? 근데 이 정도 넣어줘야 돼. 오늘은 떡볶이 쿡방 중. 난 <laughs> 불 안 줄여도 되지 않을까? 졸일 때 말고. <clears throat> 어허, 여러분. 저 방구석 고든램지들 조용히 해주세요. 제가 하겠습니다. 유유님 하염. 그리고 여러분 치즈도 사왔어요. 그리고 순대도, 근데 연기, 씨. 불을 좀 줄일게요. 연기 때문에 얼굴이 안 보여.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안 보이나? 여기로 가야겠다. 잘 보이지? <laughs> 여기 있을게요. 연기가 다 절로 가네. 그래, 에어컨 틀어놔가지고 지금 어묵은 또 큼지막하게 해야 맛있거든요. 왜 안 쓸렸어? 나 얼굴 안 보여. <laughs> 아니, 불 좀 줄여야겠다. 근데 이제 물이 끓었어요. 중요한 건 떡을 좀 넣어보겠습니다.
아까 먹고. 형 떡볶이 맛, 아니 이거 맛을 맛있다고 해도 안 믿을 거잖아, 그치? 근데 이대로 넣어도 그냥 풀리려나? 그 전에 쿡방한 거 다 먹었냐고요? 다 버렸어요. <laughs> 지금 식으니까 더 맛없던데? 떼고 넣어야 된다고? 안 풀리면 떡꼬치처럼 뭉쳐서 먹어도 맛있어. 근데 간을 살짝 봐볼까? 간 좀 볼게. 오, 맛있어. 근데 좀 단맛이 부족해요. 나 물엿 더 넣을래. 살짝 단맛이 부족하기 때문에. 역시 물엿은 너무 당도가 좀 떨어져서. 아니 이거 근데 진짜 맛있다니까요. 원래 떡볶이 이렇게 만드는 거야. 이제 여러분 다 넣을게요. 자, 어묵 넣고. 나도 고추장 물렸는데 진짜 만들 수 있어요. 맨날 이런 거 할 때마다 하는 말. 장사해도 되겠는데? <laughs> 비주얼은 진짜 그럴듯하지. 근데 여기다가 그거 넣어도 맛있겠다. 닭, 약간 닭 같은 거. 닭떡볶이. 이제 가만히 놔두고 숙통하자고. 별풍점. <laughs> 치즈는 여러분 이따 넣을게요. 닭 남은 거 없죠? <laughs> 치즈는 여러분 치즈 몇 장 넣을까요? 2장? 너무 많이 넣으면 근데 이거 떡볶이 맛 살짝 사라지는데? 2장만 넣을게요. 2장. 승원이 안녕. 여러분 이거 밑에 좀 해줘야 돼요. 눌러붙을 수도 있어요. 아, 이거 이렇게 됐네. 떡꼬치 됐다, 떡꼬치. 여기다 꼬치 하나 꽂고 싶다. 떡꼬치처럼. 아니, 원래 오늘 와이셔츠 입고 방송해달라 해가지고 나 진짜 더운데 반팔 입고 싶은데 댓글에 있었어요. 와이셔츠 입고, 한둘이 와이셔츠 할 때 해달라고. 와이셔츠 입고 쿡방 할 때. 나 그래서 와이셔츠 입은 거잖아. 에어컨 틀었어요. 더워서. 불이 너무 세다. 좀 줄일게요. 줄일게요. 줄이고.
나 안 일어나지, 이제. <laughs> 그분을 위해서 올리겠습니다, 유튜브에. 근데 저는 여러분, 이런 약간 떡볶이에 파 같은 걸 좋아해요. 난 떡은 별로 안 좋아해. 나 오뎅하고 파 좋아해. 거의 된 것 같기도 하고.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응? 야! 거짓말 안 치고 <laughs> 분식집이야. 맛있어요, 맛있어. 맛있는데? 존맛인데요? 치즈를 넣어줘야지. 치즈 떡볶이. 아, 머리 아파. 와, 역시 밥한톨로 밥을 안 된다. 아니, 나 저번에 찜닭이 레시피도 안 보고 해서 그렇지. 하나 치즈 들어간 떡볶이 좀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비주얼 봐. 비주얼이 근데 보이나? 조명 때문에? 야, 진짜 맛있어. 거짓말 안 치고. 응, 안 가? 응, 안 줘. 나만 먹을 거야. 터지진 않겠지? 이 정도만 먹어야지. 어? 어때? 먹자랄. 칼질 뭔데? 잘하지. 찍어 먹는 것도 있어요. 떡볶이 만들어주고 싶다, 내가. 이제 여러분 좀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주 맛있고요. 이거 마트에서 산 거예요. 그 팩에 있는 거, 삶기만 하는 거. 저 순대 원래, 아니요, 저 원래 떡볶이 찍어 먹어요. 존마탱인데요?
나 이제 여자친구 생기면 처음으로 해줄 요리 생겼다. 이거 시장 떡볶이야. 시장 떡볶이처럼 만든. 그리고 이 파가 맛있어. 파가. 당근은 맛없어. 아, 근데 들어왔는데 또 넣으면 지저분하니까. 카루 안녕. 아, 진짜 이거 야, 누구 만들어주고 싶다 이거. <laughs> 누구 만들어주고 싶은 맛이에요 진짜로. 이거 누구 먹고 싶은 사람. 어. 아, 삶은 계란 하나 할 거야. 맛있어서 야무지게 먹는 중. 아, 치즈 먹고 싶다. 치즈. 아, 여기다가 내가 밥만 내가 잘 먹었으면 다 먹고 볶음밥까지 해 먹으면 대박인데. 이런 말 해도 되나 여러분? 제가 먹어본 떡볶이 중에 <laughs> 제일 맛있어요. 진짜로. 떡이 맛있어서 그런가? 치즈. 손바닥 자, 알겠어. 아, 근데 배부르다. 저거 다 버려, 아니, 이거 이제, 일단 저녁에 먹어야지. <laughs> 너무 배불, 너무 배불러. 아, 땀도 너무 많이 났어. 형, 근데 진짜 어려 보여. 한 20 후반 정도? 내가 20 후반인데? <clears throat> 등록금만 한, 진짜 2천만 원 썼는데, 개 아까워, 진짜. 그 돈으로, 그때 그냥 군대 갔다 왔으면. 의생명과학과라고 막 해부하고 그런 과였습니다. 걔 안 어울리지. 근데 너무 배부르다.
제가 나 대학서열 풀었잖아, 그때. 내가 대학교 그 과 면접을 보러 갔거든요. 근데 그 학부가 있고 과가 있잖아, 그 학부 안에. 근데 내가 이제 학부만 알고 갔어요. 어떤 과를 지원했니? 의생명과학과 그거. 근데 나는 그 과를 몰랐어. 성적에 맞춰서 그냥 지원한 거라. 그 모르겠는데 했는데 나보고 긴장 많이 했다면서 합격했어. <laughs> 그때 황당했는데 긴장을 많이 했. 나 그때 긴장 안 했는데. 면접 <laughs> 면접 보러 갔을 때 이제 면접 도와주는 그 선배님들 있잖아. 그것 좀 어떤 누나가 나보고 그랬어. 잘생겼다고 학교 꼭 오라 했어요. 제가 20살 때 좀 인기가 많았거든요. 그때는. 어, 잘생겼다고 학교 꼭 와요 이랬어. 허언 너는 아니 <laughs> 진짜야. 뭘 허언이야. 그거 왜 구라래 쳐.